자, 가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그 연습을 해보면요.
먼저 일단 상수, 네.
상수항을 보지 않고요. 상수항은 신경 쓰지 않고 4의 x의 제곱 빼기 4x 절반의 제곱해서 더하기 4 빼기 3.
마이너스 16 해가지고.
얘만 보고 x-2의 제곱 써주고요. 마이너스 16 더하기 7이니까 마이너스 9.
네.
4 여기는 2가 될 거고 마이너스 9가 되겠죠?
네.
마이너스 9죠. 그러면 4 더하기 2 빼기 9가 될 테니까 6 빼기 9가 되면서 마이너스 4가 아예 3이 정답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가면요. 얘하고 얘가 똑같대요. 그러면 얘를 바꾸면 얘가 된다는 뜻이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3의 x의 제곱 더하기 3분의 1 x까지 적어줄 수 있고요. 절반은 6분의 1입니다. 얘를 제곱하면 36분의 1이에요.
네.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1은 신경 쓰지 않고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마이너스 3의 x 더하기 6분의 1의 제곱이 될 거고 둘이 곱해주면 플러스 12분의 1이죠.
네.
플러스 12분의 1 빼기 1이니까 얘 자체는 마이너스 12분의 11이 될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6분의 1이 되겠죠. 플러스 6분의 1이 돼야 되니까.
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2에서 정답이 2가 되겠죠. 다음 갈게요. <clears throat> 똑같이 상수항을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를 조금 더 읽어보니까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을 하니까 이거래요. 그러면 내가 얘를 구해내고 나면 얘가 얼만큼 평행이동 된 건지 알 수 있겠죠.
일단 네.
그래서 2의 x의 제곱 빼기 2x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5가 되겠죠.
네.
그러면 2의 x-1의 제곱 그리고 빼기 2 더하기 5니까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러면 1,3이니까 3.
1만큼 같고 3만큼 같다. 그래서 1 빼기 3에서 정답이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겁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갈게요. <clears throat> 자, 꼭지점이 일치한다고 하니까 얘 꼭지점 구해주고 얘 꼭지점 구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얘 꼭지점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빼기 10x, 절반은 마이너스 5니까 제곱하면 25 빼기 25.
네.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25가 되겠죠.
네.
그럼 여기서 꼭지점을 하나 적어주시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네.
물론 y는 적어주셔야 되고요.
네. 아, 아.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x의 제곱 빼기 2px로 묶어준다면 절반하면 마이너스 p인데 제곱하면 플러스 p의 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될 거고 뒤에 플러스 q는 적어주셔야 됩니다.
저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가 되겠죠.
네.
그러면 꼭지점이 p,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가 될 거예요.
네.
그럼 p가 지금 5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5 더하기 q가 25가 돼야 되죠.
네.
그럼 q는 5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아, 네.
이해가십니까?
네, 이해갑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해서 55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아, 아니다.
<clears throat> 다음.
네.
축이 가장 왼쪽에 있다는 건 꼭지점의 x좌표만 확인하면 된다는 거죠.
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얘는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x는 마이너스 1일 거고
네.
얘는 x제곱 빼기 미친 x 그리고 절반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제곱하면 플러스 4분의 1 빼기 4분의 1 빼기 1이 되겠죠.
네.
물론 여기서도 똑같아요. 다 쓰면 좋아. 다 쓰면 좋은데 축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만 확인하면 돼서 여기까지만 구하고 x는 2분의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네.
여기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4니까 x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요. 얘는 꼭지점이 지금 x제곱 빼기 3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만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x는 0이 되겠죠.
네.
얘 같은 경우에는 5분의 1로 묶어냈을 때 x의 제곱 더하기 5x 그럼 더하기 뭐가 될 텐데 그럼 더하기 절반이니까 2분의 5죠.
네. 그럼 4분의 25.
4분의 25가 될 거고 뒤에 마이너스 4분의 25를 쓸 거지만 신경 안 씁니다. 왜?
네.
나는 얘만 보면 되니까.
그럼 x 더하기 2분의 2.
더하기 2분의 5의 제곱이 되겠죠.
네.
그럼 x는 마이너스 2분의 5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럼 제일 왼쪽에 있는 건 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프의 꼭지점이 3, 4분면에 있대요. 자, 3, 4분면이라 함은 여기 위치에 한 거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컴마
그리고 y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뜻이죠.
네.
오케이. 그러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인 걸 찾으면 되니까 지금부터 그냥 찍깁니다. 네, 잘 찍으셔야 돼요. 근데 이제 보통 마이너스라는 건 생각을 해보면 a의 x 더하기 뭐, 그쵸?
네.
왜냐면 얘가 마이너스라는 뜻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플러스가 나온 거니까 더하기 뭐 네모 이렇게 나와야겠죠.
네. 네.
아니 빼기 네모가 나와야겠죠.
네.
맞죠? 그러면 여기가 더하기가 되려고 하면요. 봐봐. 묶어냈어. 마이너스 3으로 묶어냈어.
네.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2x 여기까지 되죠. 그럼 이 순간 얘가 플러스가 된 순간 x 플러스 1의 제곱이 나오겠죠.
네. 네.
그럼 아 얘는 x좌표가 마이너스이긴 하구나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
네.
<clears throat> 여기까지 가능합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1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3이 되면서 빵이 되겠죠.
네.
얘는 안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얘 한번 볼게요. 2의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이 되겠죠.
네.
그러면 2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 되겠죠. 아 얘가 가능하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다른 것도 다 해오세요. 알겠죠?
네.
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축의 방정식의 x는 3이야. 이거 보면 뭘 쓸 수 있어?
X는 3이니까 3,
그쵸. 3 꼭지점의 좌표가 3, 뭐라는 걸 알 수 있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네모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그럼 얘를 이제 바꿔주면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x의 제곱 마이너스 2kx가 되겠죠. 이거 잘 하세요. 실수 많이 하니까요.
네.
이해가시죠? 너도 복습하면서 이게 좀 빡쳤을 겁니다. 절반하면 마이너스 k고 제곱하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1이 되겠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2분의 k의 제곱 더하기 1이 되겠죠.
네.
그러면 얘가 지금 k가 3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뭐 뒤에 이것까지 구해달라는 말 없으니까 k가 3이라는 것까지만 체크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갈게요. 꼭지점이 여기 위에 있대요. 그쵸?
네.
그럼 꼭지점을 먼저 구해야겠죠. 그러면 꼭지점을 구하면 3분의 1에 x의 제곱 더하기 빼기 18x 더하기 이해가십니까? 그럼 절반하면 마이너스 9니까 플러스 81 마이너스 81이 되겠죠. 이해가시나요?
아, 아닙니다.
왜요?
네.
뭐가?
아, 아니 이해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됐어요.
이해 안 되면 말씀을 하세요.
네, 아니 말해요. 저번에 말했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너가 말하는 부분들이 살짝 다 애매한 부분들이라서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괜찮아요.
지금 네가 이 부분에서 살짝 벙친다는 건 너가 계산을 조금 더 해봐야 된다는 뜻이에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꼭지점이 9, 9, a 빼기 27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괜찮나요? 직선 여기 위에 있다고 하니까 대입을 해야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꼭지점이 여기 위에 있다는 건 여기 위에 9, a-27이 있다는 거니까 이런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하라고? 대입하시라고. 괜찮나요? 문제 잘 읽어보시고 그러면 마이너스 36 더하기 b가요 a 빼기 27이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내가 지금 궁금해한 건 b 빼기 a니까 a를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27 더하기 36이 되면서 9가 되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1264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요새 이거 되게 단골 문제 여기도 보이잖아요. 예, 이해가시죠? 일단 얘 식을 구해주면 b가 y절편이니까 플러스 5가 될 거고요.
네.
기울기는 이만큼 오른쪽으로 갔을 때 이만큼 커졌을 때 5만큼 커지니까 a는 2분의 5가 될 겁니다. 그러면 bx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5x 더하기 2가 되겠죠. 이때 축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하니까 뭐 구해달라는 것과 같아?
X.
꼭지점의 x좌표와 같죠.
네.
그러면 내가 이걸 또 y는 이라고 써놨으니까 5로 묶어서 x의 제곱 빼기 2분의 1x가 되겠죠.
네.
절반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되니까 제곱하면 플러스 16분의 1 마이너스 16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러면 상관없어. 왜? 축의 방정식은 얘 x만 구하면 되니까 나머지 계산 필요 없이 여기까지만 써주시면 되겠죠. 괜찮나요?
네.
그러면 축이 x는 4분의 1이 된다라고 써주시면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넘어갈게요. 1265번이 맞을 것 같은데요. 네. 1265번입니다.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예요. 자, X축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납니까?
X X절편.
네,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X X
생각을 하세요. X축이에요. X축을 보고 뭐라고 하냐고 했어요. X축은 Y가 다 뭐예요?
Y가 다 0.
<clears throat> 그럼 뭐라고 읽어요?
0.
Y는 0이라고 했죠.
네.
Y는 0이라고 했기 때문에 Y는 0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라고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자, Y는 뭐죠?
네.
그리고 Y는 뭐죠? 둘이 만난다. 자, 집중하세요. 만난다라는 표현이 나오면요, 등호 쓰시면 됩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얘하고 얘하고 만나? 그럼 같은 y가 서로 만난다는 거니까 등호 쓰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앞으로 꼭 이렇게 하세요. 이거 꼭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고3 때까지 이 말뜻 몰라가지고 여기다 등호 안 쓰는 애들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실제로 겪은 일이고요. 똑바로 복습해 오세요. 그럼 인수분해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5와 마이너스 1 될 겁니다.
네.
그럼 P하고 Q를 구했고 Y축과 만나는 점 뭐야 이게?
그럼 이것도 X가 0이 X가 0.
나와줘야지. 이게 안 나오나? 이 말이?
죄송합니다.
그러면 뭐 맞아. 네가 한 말 맞는데 조금 더 깔끔하게 나오려면 이게 나와야 된다는 건 이해가시죠?
네.
네. 그래서 y절편은 마이너스 5니까요. 5 더하기 1 그 다음에 빼기 5 이렇게 되겠죠.
네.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나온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얘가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먹었대. 근데 지금 다 이렇게 구해달라는 거야. 자, 이걸 보고 뭐라고 읽을 수 있어?
Y X절편의 두.
X절편이라고 읽으면 되고요.
네.
X절편인데 지금 x절편이라 하면 y는 0과 만나는 거죠.
네.
그럼 어떻게 y는 0과 얘가 만나는 거 뭐 해줘야 돼?
왜 0과 많은 등호를.
얘하고 이 이차함수하고 y는 0이 만나는 점. 네, 등호 쓰면 됩니다.
네.
그래서 3분의 1 x의 제곱 빼기 2x 더 빼기 9니까요. 등호 써준 다음에 여기서는 어차피 2차 방정식을 푸는 것과 같기 때문에 3을 곱하셔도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3을 곱해도 돼요. 그러니까 2차 함수 이렇게 나타냈는데 여기다 3 곱하면 헛짓거리인 거고요. 2차 얘 x값을 구하려고 2차 방정식을 푸는 과정에서는 괜찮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x 빼기 9, 잠깐만요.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그럼 뭐 잘못 썼나 봐요.
아, 미안하다. 9, 3, 27이죠.
네.
<clears throat> 3을 곱하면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x 빼기 9, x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러면 9와 마이너스 3이 x절편이라는 뜻이 되니까 얘는 9,0이 될 거고 마이너스 3,0이 될 거니까 정답, 정답.
네. 네.
<clears throat> 다음 얘는 뭐예요? 뭐라고 읽어요?
얘는
<clears throat>
Y절편의.
y절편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네.
그래서 마이너스 9, 0, 마이너스 9가 나오면 되는 거고요. 자, C는 얘를 보고 뭐라고 읽어요?
C요? C는
꼭지점이라고 읽습니다. 이거 뭐 꼭지점이 안 떠오르면 복습 똑바로 하셔야 돼요. 네, 2차 함수에서는 몇 개 안 나와요. x절편, y절편, 꼭지점 이 세 개밖에 안 나옵니다. 네, 그럼 꼭지점을 구해야 되니까 뭐 해야 돼? 얘를 뭘로 바꿔줘?
혹시 꼭지점 바꿔주죠.
표준형으로 바꿔줘야죠.
아, 표준형. 네.
네, 영상 제대로 보셔요. 보통 영상 보면서 내가 말하는 것에서 어떤 것들이 미스가 있었는지 좀 보셔야 됩니다. 3분의 1의 x-3의 제곱 마이너스 3 빼기 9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네.
그러면 3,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이 친구도 맞고 정답은 이 친구가 될 건데 여기서 제가 이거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 9죠.
네.
그러면 등호 써가지고 y는 마이너스 9가 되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러면 봐봐. 이 이차함수하고 y는 마이너스 9가 만나는 거 어떻게 쓸까?
등호를.
네, 등호 붙이면 됩니다. 3분의 1 x의 제곱 빼기 2x 빼기 9가 마이너스 9와 만나는 거. 그럼 이거 2항 2항 시키면 얘만 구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네.
그러면 3분의 1에 X의 제곱 빼기 6x죠.
네.
집중하세요. 3분의 1에 x의 x-6이 되니까 여기는 6이 되겠죠.
네.
그래서 6, 마이너스 9가 나와야 되는데 5, 마이너스 9가 나와서 틀렸거든.
네.
네, 조금만 집중을 해보면, 자, 지금 이 꼭지점을 봤을 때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3이죠.
네.
그러면 봐봐. 이차함수는 뭐라고? 대칭이라고. 근데 3을 기점으로 여기 0에서 마이너스 9인 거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리가 3이면 여기까지 거리도 3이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3에서 오른쪽으로 3만큼 갔으니까 얘 x좌표가 6이다. 어차피 y좌표는 마이너스 9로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안 써도 바로 그냥 6, 마이너스 9라는 걸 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복습 제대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가면 x축의 교점 뭐라고 읽어요?
X, Y 절편.
X절편입니다.
네.
생각을 해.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머릿속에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얘하고 만나는 거 x절편, 얘하고 만나는 거 y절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X절편, 자, x축을 다시 말하면 뭐예요?
Y는 0.
Y는 0. 얘하고 만나는 거래. 얘하고 얘하고 만나는 거래.
그럼 등호를 써.
등호를 붙인다.
네.
그러면 어차피 이건 2차 방정식 푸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을 나눠줘서 얘를 풀어주시면 된다. x-3, x 플러스 1이니까 하나는 3,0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1,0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얘네 둘의 길이는 정답은 4가 된다. 괜찮습니까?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1268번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Y 절편.
x절편이죠.
잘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서 이해를 한 건지 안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입 밖으로 헛소리가 나온다는 건 복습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x축 하면 x절편이 떠올라야 되는데 다만 조금 더 이해가 간다고 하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면 y는 0 하고 등호 붙여주는 걸 바로 나올 수 있게 복습을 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됩니까? 네, 두 교점 중 한 점의 좌표가 2,0이래. 그럼 뭐 해야겠어?
대입을 해줘야지.
대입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4a 빼기 6 더하기 7이 0이 되겠죠?
네.
그러면 4a 더하기 1이니까 4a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오겠네요.
네.
그렇다고 이게 답이 아니에요. 문제를 읽으면 다른 한 점을 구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에 x의 제곱 빼기 3x 더하기 7은 0에 x의 값 두 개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4를 양변에 곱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12x 빼기 28은 0이 되겠죠.
네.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4, x 마이너스 2가 되니까요. 마이너스 14와 2가 되겠죠.
네.
그러면 2는 이미 나와 있으니까 다른 한 점은 마이너스 14가 정답이 되겠네요. 하지만 좌표를 구해달라고 되어 있으니 마이너스 14,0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네.
1269번까지 하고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얘를 보고 뭐라고 읽을까요?
Y는 0. X.
y는 0은 이거죠.
그러니까 X절편.
네. 뭐 x절편이라고 읽어도 되지만 얘를 보고 꼭지점이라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부터. 알겠죠?
네.
얘를 보고 뭐라고 읽습니까?
오, 에, 네.
y절편이라고 읽어요. 너 머릿속에서 지금 x는 0, y는 0, x절편, y절편 다 헷갈릴 거면 집 가서 복습 똑바로 해오세요.
네.
예. 더 이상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려고 내가 11단원 복습 똑바로 해오라고 한 거고요. 내가 말했죠. 헷갈릴 거라고. 예. 용어 자체도 헷갈려 거기 때문에 11단원에서 그렇게 길게 설명을 한 겁니다.
네.
여기는 12단원은요. 그냥 말할게요. 11단원을 똑바로 했으면 12단원은 족밥이에요. 예. 11단원을 똑바로 했으면 12단원은 족밥인데 다만 12단원은 계산이 많을 뿐입니다. 근데 계산도 많은데 용어도 헷갈리면은 그냥 머릿속에서 계속 삥삥 돌 거야. 차라리 모르겠으면 선생님 저 복습을 해봤는데 아직 x절편과 y절편이 좀 헷갈리는 것 같아서 수업 30분 조금 이걸로 해주실 수 있습니까? 해야 돼요. 예. 알겠죠? 여기 문제 푸는 게 대수가 아니야. 뭐 그냥 뭐 객기 부리는 것도 대수가 아니고요. 똑바로 너가 이걸 제가 지금 설명할 때 이거 보면 뭐 떠올라야 돼요? 하죠?
복수. 네.
하죠? 위에서도 계속 그렇게 수업을 했죠. 뭐 지금 밑줄 치면서 이거 보면 뭐 떠올라야 되냐 계속 쓰죠. 다음 시간에 왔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 이거 보면은 뭐 형광펜으로 치든 밑줄을 쳐가지고 이걸 보면 이게 떠올라야 된다든 안 써놨다. 집에 가요 그냥. 알겠죠? 복습을 똑바로 하는 걸로 저한테 자랑을 하세요. 그럼 제가 진짜, 진짜 칭찬해 줍니다. 근데 뭐 이거 보면 지금 보면 봐봐요. 봐봐. 이거 보면 이것 떠올라야 된다. 이거 보면 이것 떠올라야 된다. 나는 쓰는데 네가 안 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게 복습이에요. 왜냐면 봐봐. 보여줄까요? 문제 길이가 이렇게 짧은데 식은 요렇게 써야 돼요. 나중 가면. 근데 제가 지금 한 것들이 이걸 보면 이 생각을 해야 된다. 저걸 보면 저 생각을 해야 된다를 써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갑니까?
네.
예. 근데 이걸 보고 나도 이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하나 풀어가는데 너는 내가 이 생각 심지어 두 줄짜리 세 줄짜리 문제를 보면서 이거에서 뭐 생각할 게 여러 개야? 얘는 봐봐. 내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얘는 개념 4개 써야 되고요. 얘 개념 6개 써야 되거든요. 모든 개념을 6개 써야 되고 4개 써야 돼요. 한 개씩만 쓰면 되는데 너 중등 과정이 쉽다 쉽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한 개를 여러 번 반복을 얘도 한 개, 얘도 한 개잖아.
네.
꼭지점 X점 이 말 하나에 내포된 의미가 이거 하나잖아.
네.
얘는 얘가 이 하나가 갖고 있는 내포된 의미가 두 개고요. 얘는 이거 하나가 갖고 있는 의미가 한 개고요. 여기서 이 문장에서 돼 있는 내포된 의미가 하나예요. 이거 하나하나 하나를 분석해 나가야 수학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너네한테 그런 걸 요구한다? 안 해요. 너네들은 그냥 이거 보고 이거 떠올리세요. 저거 보고 저거 떠올리세요만 하잖아요. 그죠? 예.
알겠죠? 네. 복습 똑바로 해오세요. 더 이상 y절편 보고 x절편이라고 x절편 보고 y절편이라고 x축 보고 x절편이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짓은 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x축이 뭔지 x절편이 뭔지 정확하게 기억해 보세요. 그래프의 꼭지점을 a라고 한대요. 자, 그럼 뭐 해야겠니? 일반형은 뭐로 고쳐야겠어?
표준형.
표준형으로 고쳐야겠죠. 그러면 2분의 1로 묶어내야겠죠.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8x 그리고 절반이니까 플러스 4 그리고 플러스 제곱하니까 플러스 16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네.
그러면 2분의 1에 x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8 플러스 8이니까 플러스 빵이겠죠. 그러면은 아, 얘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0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오케이, 마이너스 4,0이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그런데 y절편 같은 경우는 그냥 0 넣으면 되니까 0,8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AB와 AC가 같도록, 얘와 얘가 같도록, 아이고 아니죠. 얘가 같도록 하는 x축 위에서의 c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그쵸? 그러면 얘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며 얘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야?
0, 마이너스 8. 얘가
음?
A와 B 거리가
근데 너네가 A하고 B 거리를 구할 수가 있나? 어떻게 구하지 니네가?
저요? 제가 말한
네, 말해볼래요?
아닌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아니요, 아까 고등 방법으로는 풀 수 있어요. 너네 이거 길이 구할 수 있니?
이렇게 잠시만요, 쌤.
잠깐만. 너 생각하고 있어봐.
이거를 쌤 죄송한
잠깐만요. 니네가 어떻게 구하지? 1260.
아니라 제가 그냥 생각해 본 건데 피타고라스 쓰면 되지 않을까요?
어. 아, 맞네. 아, 너네 피타고라스를 아는구나. 아, 왜냐면은 이게 그 함수 가면요. 함수 가면 무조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고 이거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 빼기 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제곱 해가지고 4루트 5가 바로 나온단 말이죠.
네.
4루트 5가 나오고, 그래서 나는 4루트 5 빼기 4,0인 건 아이고 4루트 5 빼기 4,0인 건 알겠는데 너네가 이걸 어떻게 풀지 했는데 맞네요.
네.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네. 16 더하기 8, 아, 64에서 80이니까 루트 80에서 루트 80에 4루트 5니까 얘의 길이가 얘의 길이라서 4루트 5 빼기 4,0이 되는 거죠.
네. 네.
이해가십니까? 좋아요. 여기에서 이거 떠올려 준 것도 좋고요. 너가 나보다 인수분해가 가끔 빠를 때 있는 것도 아주 좋아요. 다만 기본적인 개념 자체는 좀 잘 알아왔으면 좋겠다. 끊어가겠습니다.